안녕하세요. 나와 주님 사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용서하기로 결심했던 순간과 그 선택이 제 마음에 가져다준 깊은 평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용서는 쉽지 않은 결정이지만 주님의 사랑 안에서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마음을 열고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20해 남짓 살아온 내 인생에서 가장 깊은 상처를 남긴 사건은 대학 시절 가장 믿었던 친구에게 당한 배신이었다. 우리는 같은 과 동기로 만나 마치 쌍둥이처럼 모든 것을 함께했다. 수업도 식사도 심지어 아르바이트까지. 나는 그 친구를 가족처럼 여겼고 우리의 우정은 영원할 것이라고 굳게 믿었다. 하지만 그 믿음은 한순간에 산산조각 나버렸다. 사건의 발단은 사소한 오해에서 시작되었다. 중요한 프로젝트를 함께 준비하던 중 작은 의견 충돌이 있었고 나는 평소처럼 솔직하게 내 생각을 이야기했다. 하지만 그 친구는 내 말을 곡해했고 내가 자신을 무시하고 비난했다고 받아들였다. 나는 여러 차례 대화를 시도하며 오해를 풀려고 노력했지만 그는 이미 마음의 문을 굳게 닫아버린 상태였다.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그는 내가 하지도 않은 말들을 지어내 다른 동기들에게 퍼뜨리기 시작했다. 내가 마치 그를 험담하고 따돌림을 주도한 것처럼 교묘하게 이야기를 꾸며냈고 순식간에 나는 괴서 나쁜 사람이 되어 있었다. 평소 나를 따르던 후배들마저 나를 피하기 시작했고 강의실에 들어서면 싸늘한 시선과 수군거림을 견뎌야 했다. 가장 힘들었던 것은 그 모든 거짓 소문의 중심에 내가 가장 믿었던 친구가 있다는 사실이었다. 처음에는 억울함과 분노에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심장이 터질 것처럼 두근거렸고 온몸에 피가 거꾸로 솟는 듯한 느낌이었다. 어떻게 그가 내게 이럴 수 있을까? 우리가 함께했던 그 모든 시간과 추억은 다 무엇이었을까? 배신감은 칼날처럼 내 가슴을 후벼팠고 나는 매일 밤 눈물로 베개를 적셨다. 시간이 지날수록 분노는 깊은 슬픔과 절망감으로 변해갔다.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두려워졌고 누구도 믿을 수 없다는 생각에 사로잡혔다. 예전에는 활발하고 긍정적이었던 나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늘 불안하고 위축된 사람으로 변해갔다. 웃음을 잃어버렸고 세상 모든 것이 잿빛으로 보였다. 가장 큰 고통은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원망과 증오심이었다. 그 친구의 얼굴을 떠올릴 때마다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억누를 수 없었다. 그가 불행해지기를, 그가 저지른 일에 대해 뼈저리게 후회하기를 바라는 악한 마음이 내 안에서 꿈틀거렸다. 그런 내 자신이 너무나 혐오스러웠지만 그 감정의 소용돌이에서 벗어날 방법을 찾을 수 없었다. 신앙생활에도 큰 위기가 찾아왔다. 주일 예배에 참석해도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고 기도하려고 눈을 감으면 그의 얼굴이 떠올라 집중할 수 없었다.
하나님, 왜 저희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는 겁니까? 왜 악한 사람이 오히려 떳떳하게 살아가고 저는 이렇게 고통받아야 합니까? 하는 원망 섞인 질문만이 마음속을 맴돌았다. 하나님은 정말 공의로우신 분인지 내 기도를 듣고는 계신 건지 의심이 들기 시작했다. 그렇게 몇 달 아니 몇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내 마음의 상처는 조금도 아물지 않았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어져만 가는 것 같았다. 나는 과거에 그 사건에 완전히 갇혀버렸고 매일매일 그 고통스러운 기억을 되새김질하며 스스로를 괴롭혔다. 그 상처는 마치 지워지지 않는 낙인처럼 내 영혼에 새겨져 나의 모든 생각과 감정 그리고 삶 전체를 지배하고 있었다. 나는 그저 그 상처의 노예가 되어 하루하루를 힘겹게 버텨낼 뿐이었다. 이 지긋지긋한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날이 과연 오기는 할까? 그때의 나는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었다. 시간이 약이라는 말은 적어도 내게는 해당되지 않는 듯했다. 그 친구로 인한 상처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선명해졌고 내 마음속 분노와 원망은 눈덩이처럼 불어나 감당하기 어려운 지경에 이르렀다. 그 친구는 졸업 후에도 아무렇지 않게 잘 지내는 것처럼 보였고 간간이 들려오는 그의 소식은 내 안의 열등감과 억울함을 더욱 자극했다. 왜 나만 이렇게 고통스러워야 하는가? 그는 아무런 대가도 치르지 않고 행복해도 되는가? 하는 생각들이 끊임없이 나를 괴롭혔다. 주변에서는 이제 그만 잊고 용서하라는 말을 쉽게 하곤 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내가 겪은 고통의 깊이를 알 리 없었다. 용서. 그 단어는 내게 너무나 멀고도 낯설게 느껴졌다. 어떻게 그럴 수 있단 말인가? 내게 그런 깊은 상처를 주고도 단 한 번의 진심 어린 사과조차 하지 않은 그를 어떻게 아무렇지 않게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그것은 마치 내 모든 고통을 부정하고 그의 잘못을 정당화해주는 것처럼 느껴졌다. 용서를 가로막는 가장 큰 장벽은 아마도 내 안에 뿌리 깊은 자존심과 정의감이었을 것이다. 나는 그가 저지른 일에 대해 분명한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했고 그가 진심으로 뉘우치기 전까지는 결코 용서할 수 없다고 다짐했다. 용서는 나약한 사람들이나 하는 것이라고 상처받은 사람의 당연한 권리인 분노와 원망을 포기하는 어리석은 행동이라고까지 생각했다. 또한 다시 한번 그에게 마음을 열었다가 또다시 상처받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도 컸다. 한번 무너진 신뢰는 쉽게 회복되지 않았고 나는 또다시 바보처럼 이용당하고 싶지 않았다. 그렇게 몇 년이라는 시간이 더 흘렀다. 나는 여전히 과거의 상처에 묶여 있었고 내 삶은 조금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여느 때처럼 주일 예배에 참석했는데 그날따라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유난히 내 마음에 깊이 와닿았다. 마태복음 6장 14절과 15절 말씀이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나는 마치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다. 이전에도 수없이 들었던 말씀이었지만 그날따라 그 말씀이 마치 나를 향해 직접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처럼 들렸다. 내가 그토록 붙들고 놓지 못했던 그 친구에 대한 원망과 미움이 실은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는 더 큰 죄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이다. 나는 하나님께 수많은 죄를 용서받았으면서 정작 나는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못하고 있다는 이율배반적인 모습이 너무나 부끄럽고 고통스러웠다. 예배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마음이 무거웠다. 용서해야 한다는 것을 머리로는 알겠지만 마음은 도저히 따라주지 않았다. 그 친구를 생각하면 여전히 분노가 치밀어 올랐고 그를 용서한다는 것은 상상조차 하기 어려웠다. 하나님, 저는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제 힘으로는 절대로 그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나는 울부짖듯 기도했다. 그날 밤 나는 잠 못 이루고 뒤척이다가 성경을 펼쳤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마태복음의 그 구절을 읽고 또 읽었다. 그때 문득 용서라는 것이 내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어쩌면 용서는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을 위해서 해야 하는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 그를 미워하고 원망하는 동안 정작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바로 나 자신이었으니까. 그 미움이라는 감옥에 스스로를 가두고 있었던 것이다. 또한 용서가 그의 잘못을 잊거나 정당화하는 것이 아니라는 깨달음도 찾아왔다. 그의 잘못은 분명히 존재했고 그로 인해 내가 받은 상처는 결코 가볍지 않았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판단하고 심판하실 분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인정해야 했다. 내가 할 일은 그저 그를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리고 내 마음속에서 그를 향한 모든 부정적인 감정들을 떠나보내는 것이었다. 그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용서하기로 마음먹었다가도 다음 날이면 다시 미움이 고개를 쳐들었고 밤이면 악몽에 시달리기도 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나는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무릎을 꿇었다. 주님, 제 마음을 다스려 주십시오. 제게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제 안에 이 미움을 제발 거두어가 주십시오. 그렇게 매일매일 때로는 매 시간마다 하나님께 매달리며 기도했다. 그 과정 속에서 나는 용서가 단순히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의지적인 결단과 선택의 문제임을 깨달았다. 감정은 수시로 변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용서하기로 선택하고 그 선택을 계속해서 지켜나갈 때 비로소 진정한 용서가 시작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것은 마치 거친 파도와 싸우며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는 배와도 같았다. 때로는 뒤로 밀리는 것 같고 때로는 제자리에 멈춰선 것 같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노를 저어갈 때 언젠가는 반드시 잔잔한 항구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라는 희미한 소망이 생겨나기 시작했다. 용서라는 갈림길에서 나는 비록 더디고 힘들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가리키는 그 좁은 길을 선택하기로 결단한 것이다. 내면의 거센 싸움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었지만 이제는 그 싸움의 끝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에 대한 아주 작은 기대감이 싹트고 있었다. 용서하기로 결단했지만 그 결단이 곧바로 마음의 평화로 이어지지는 않았다. 머리로는 수백 번 용서했지만 가슴은 여전히 그 친구를 향한 원망과 분노로 들끓었다. 마치 풀리지 않는 숙제처럼 용서라는 단어는 매일 나를 괴롭혔고 나는 그 무게에 짓눌려 숨 막히는 듯한 기분을 느껴야 했다. 어떻게 해야 이 지긋지긋한 감정의 사슬을 끊어낼 수 있을까? 결정적인 전환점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왔다. 어느 주일 저녁 나는 여느 때처럼 괴로운 마음으로 골방에 앉아 기도하고 있었다. 그 친구를 용서하게 해달라고, 이 미움의 감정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울부짖듯 기도하는데 문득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아주 작은 음성이 들려오는 것 같았다. 네가 내게 받은 용서를 기억하느냐? 그 음성은 마치 차가운 물줄기처럼 내 뜨거운 감정을 식혀주었다. 나는 잠시 기도를 멈추고 곰곰이 생각에 잠겼다. 내가 하나님께 지은 죄들, 그 수많은 허물과 반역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나를 조건 없이 용서해 주셨고 당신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 그 크고 놀라운 은혜를 생각하니 내가 지금 붙들고 있는 이 작은 원망과 미움이 얼마나 하찮고 부끄러운 것인지 깨달아졌다. 만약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일일이 기억하시고 용서하지 않으셨다면 나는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 감히 그분 앞에 설 수조차 없었을 것이다. 그 순간 나는 무릎을 꿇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 그것은 억울함이나 분노의 눈물이 아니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나의 완악함에 대한 깊은 회개의 눈물이었다. 그리고 그 눈물과 함께 아주 조금씩 내 마음속 응어리가 녹아내리는 것을 느꼈다. 그래, 나 같은 죄인도 용서받았는데 내가 뭐라고 감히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한단 말인가. 그날 이후 나의 용서의 여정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 더 이상 그 친구를 미워하는 감정과 싸우는 대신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용서의 은혜를 묵상하는 데 집중하기 시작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가장 먼저 하나님, 오늘도 제가 주님께 받은 용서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친구를 축복하고 용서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다. 용서의 과정은 결코 쉽거나 간단하지 않았다. 그것은 한 번의 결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순간순간 새롭게 선택하고 다짐해야 하는 치열한 영적 싸움이었다. 그 친구의 소식을 듣거나 우연히 마주칠 때면 어김없이 예전의 부정적인 감정들이 되살아나곤 했다. 그럴 때마다 나는 즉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그 감정들을 정직하게 아뢰고 다시 한번 용서하기로 결단했다. 마치 더러워진 옷을 계속해서 빨래하듯 내 마음속에 떠오르는 미움과 원망의 찌꺼기들을 말씀과 기도로 씻어내야 했다. 때로는 그 친구를 직접 찾아가 용서한다고 말하고 싶다는 충동을 느끼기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직 그럴 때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다. 중요한 것은 외적인 행동이나 그의 반응이 아니라 내 마음 안에서 진정으로 그를 용서하고 축복하는 것이었다. 그래서 나는 매일 밤 잠들기 전 그 친구의 이름을 부르며 진심으로 그가 행복하기를 그리고 그 역시 하나님을 만나 삶의 참된 의미를 발견하기를 기도했다. 처음에는 입술로만 하는 기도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진심이 담기기 시작했다. 이 눈물의 용서 여정 속에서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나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셨다. 내가 지치고 넘어질 때마다 그분은 말씀과 기도를 통해 새로운 힘을 주셨고 때로는 주변 사람들의 따뜻한 격려와 위로를 통해 나를 붙들어 주셨다. 특히 공동체 지체들과 함께 기도하며 내 아픔을 나누었을 때 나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에 큰 위안을 얻었고 그들의 중보기도는 내가 이 어려운 싸움을 계속해 나갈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주었다. 용서는 마치 깊은 상처에 새살이 돋아나는 과정과도 같았다. 처음에는 쓰리고 아팠지만 꾸준히 약을 바르고 정성껏 돌보았을 때 어느새 딱지가 앉고 새살이 돋아나기 시작하는 것처럼 나의 용서의 노력도 아주 더디지만 분명하게 열매를 맺어가고 있었다. 물론 아직 완벽하게 아문 것은 아니었고 가끔씩 흉터가 쓰라릴 때도 있었지만 예전처럼 피가 철철 흐르는 고통은 아니었다. 그렇게 하루하루 눈물로 씨를 뿌리듯 용서를 실천해 나가는 동안 나는 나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변화하고 있었다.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얽매여 괴로워하지 않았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아주 작은 평화의 싹이 트기 시작하는 것을 느꼈다. 그것은 아직 완전한 평화는 아니었지만 적어도 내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확신을 주기에 충분했다. 결단에서 시작된 용서의 발걸음은 비록 눈물로 얼룩졌을지라도 분명 나를 치유와 회복의 길로 인도하고 있었다.
그렇게 눈물과 기도로 점철된 용서의 시간을 보내던 어느 날, 나는 문득 내 마음이 이전과는 확연히 달라져 있음을 깨달았다. 예전에는 그 친구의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답답해지고 분노가 치밀어 올랐지만 이제는 놀랍도록 잔잔하고 평온했다. 더 이상 그를 향한 미움이나 원망의 감정이 나를 지배하지 못했다. 마치 오랫동안 나를 괴롭히던 열병이 깨끗이 물러간 듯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형언할 수 없는 자유함과 가벼움을 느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평안일까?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위로나 자기 합리화를 통한 안도감과는 질적으로 다른 그야말로 초자연적인 평화였다. 그것은 마치 거친 폭풍우가 지나간 뒤 고요하게 펼쳐진 바다와도 같았고 캄캄한 밤하늘을 가득 채우는 은은한 달빛과도 같았다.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도 흔들리지 않는 내 존재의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솟아나는 듯한 견고한 평안이었다. 그 평안과 함께 나의 삶에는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가장 먼저 지긋지긋했던 불면증과 악몽에서 벗어나게 되었다. 더 이상 과거에 상처를 되새김질하며 밤을 지새우지 않았고 아침에 눈을 뜨면 새로운 하루를 기대하는 마음까지 생겨났다. 웃음을 되찾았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예전처럼 위축되거나 경계하지 않고 좀 더 편안하고 진솔하게 다가갈 수 있게 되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다. 용서의 과정을 통해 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그분의 끝없는 사랑과 자비 그리고 오래 참으심을 생생하게 경험했다. 내가 그토록 용서하기 어려워했던 그 친구조차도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사랑하시고 기다리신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나는 인간의 편협함과 하나님의 광대하심 앞에서 다시 한번 겸손해질 수밖에 없었다. 기도는 더 이상 의무나 부담이 아니라 사랑하는 아버지와의 즐거운 대화가 되었고 말씀을 읽을 때마다 새로운 깨달음과 위로가 넘쳐 흘렀다. 물론 용서했다고 해서 과거의 상처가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다. 때로는 희미한 흔적처럼 그 기억이 떠오를 때도 있었고 마음 한구석이 아릿하게 저려올 때도 있었다. 하지만 이제 그 상처는 더 이상 나를 지배하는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깊이 깨닫게 하는 통로가 되었다. 마치 상처 입은 조개가 그 아픔을 통해 진주를 만들어내듯 나의 가장 깊었던 상처는 오히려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다른 상처받은 영혼들을 이해하고 위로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해 주었다. 마태복음 6장 14절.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라는 말씀은 이제 내 삶의 가장 중요한 좌우명 중 하나가 되었다. 이 말씀을 통해 나는 용서가 단순히 윤리적인 미덕이나 심리적인 해방을 넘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그분의 용서를 경험하는 필수적인 통로임을 절실히 깨달았다. 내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할 때 비로소 나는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그 엄청난 용서의 무게와 깊이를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게 되었고, 그 은혜에 대한 감사함으로 다시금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다. 그것은 마치 끝없이 순환하는 은혜의 강물과도 같았다. 이 길고 힘든 용서의 여정을 통해 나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도 더 깊이 배우게 되었다. 그분은 결코 우리의 고통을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며 우리가 아파하고 신음할 때 누구보다 가까이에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붙드시는 분이심을 알게 되었다. 또한 그분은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들을 가능하게 하시는 전능하신 분이시며 우리의 깨어진 마음을 어루만져 새롭게 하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확신하게 되었다. 이제 나는 과거의 상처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졌다. 물론 그 친구와의 관계가 예전처럼 회복되지는 못했지만 적어도 내 마음 안에서는 그를 향한 모든 부정적인 감정들을 떠나보냈고 진심으로 그의 행복을 빌어줄 수 있게 되었다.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그에게 나의 용서를 전하고 싶다는 생각도 간절하다. 하지만 그것은 더 이상 나의 숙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에 맡겨진 일이라고 믿는다. 혹시 지금 누군가가 과거의 상처에 갇혀 용서하지 못하는 아픔 속에 있다면 나는 감히 이렇게 말해주고 싶다. 용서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불가능한 일도 아니라고. 당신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 안에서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용서의 문을 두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당신에게 그 문을 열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주실 것이며 그 문을 통과한 당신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과 자유를 선물로 주실 것이라고 말이다. 나의 이야기는 상처 위에 핀 한 송이 평화의 꽃과 같다. 그 꽃은 나의 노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피어난 것이다. 그리고 나는 오늘도 그 꽃을 바라보며 나를 구원하시고 새롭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찬양한다. 그 어떤 어둠도 이길 수 있는 빛, 그 어떤 상처도 치유할 수 있는 사랑, 그것이 바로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용서이며 내가 살아가는 이유이다. 오늘 제 용서의 이야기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용서는 우리 자신을 위한 선물이며 그 안에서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음속 상처를 내려놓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평화를 찾으시길 기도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나와 주님 사이였습니다. 평안과 축복이 함께 하시길. 샬롬.